카드로 보는 이십일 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여덟 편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라타로티비에서는 보다 양질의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멤버십 제도를 채택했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이 필요합니다. 라타로티비에서는 서점 반품분 비전적천수를 육십오 퍼센트 가격으로 특매하고 있습니다. 대량 납품했던 것 중에서 바로 돌아온 책으로 새 책이나 진배 없습니다. 주문 원하시면 위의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저희가 국내에서는 어, 개인 상담하신 분의 사주는 저희는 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사주, 삼주 말고 사주가 온전한 것을 찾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영미에서 사주가 온전하게 있는 이름 있는 사람 혹은 정치인, 범죄인 같은 명식을 저희가 발굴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나를 올리기 위해서 최소한 오십 개에서 백 개의 명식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미국에서 유명한 증권 투기꾼, 증권 불법거래, 뭐 선물거래 이런 데를 불법적으로 자행해서 엄청나게 돈을 번 마이클 밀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마이클 밀커, 밀켄의 경우는 천구백 년대 후반, 이천 년대 초반까지 미국의 정권가를 거의 잡고 흔들었던 사람입니다. 병술, 갑오, 기묘, 정묘. 이 사주는 목이 셋, 화가 셋, 토가 둘. 언뜻 보니까 삼상격처럼 느껴지실 것입니다. 뭐 삼상격으로 보아도 좋고, 그러나 삼상격의 경우는 일간이 중간에 있어야 되는데 기토 일간이 제일 끝단에 와 있습니다. 관인상생, 인생비, 마지막 끝단에 지금 기토가 와 있습니다. 삼상격으로 안 될 것은 없지만 그것보다는 오히려 편인격으로 보아야 하지 않은가 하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간에 이 사주는 대단히 강력한 사주입니다. 갑목, 묘목, 묘목, 갑에서 묘를 보면 양인의 기운, 양인격은 아닙니다만 월간에서 일지를 보면 양인의 기운은 강력합니다. 흉한 모습입니다. 이것이 목이 화에게 목생화, 다시 말해서 관인상생됩니다. 화가 다시 오화, 병화, 정화가 있는데 기토에게 힘을 잔뜩 밀어줍니다. 인생비의 강력한 힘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대단히 강한 사주다. 기토도 뿌리가 있고 정관성도 뿌리가 있고 인성도 뿌리가 강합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닥쳐도 어려움이 닥쳐와도 견딜 수 있는 모습입니다. 대단히 좋은 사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주는 목이 화로 온 힘을 다해서 밀어붙입니다. 화는 특히 연간과 월간, 월, 연지와 월지의 인오술, 화국 반합이라 강력한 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주에서 제일 강력한 게 화국입니다. 인성입니다. 머리를 쓰는 겁니다. 머리를 굴려가지고 최대한 내 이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토가 강력한 힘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인성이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인성이 너무 강한 사람은 남을 시켜서 이렇게 작전을 하고 머리를 쓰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고통이 오기도 하지만 강력한 관성의 생을 받아서 관인상생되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부동산 증권 투기로 크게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몇 년간 형선고를 받았습니다. 검찰에서 빌리 클린턴 대통령이, 빌 클린턴 대통령이 이 사람을 임기 말년, 그러니까 이천 년 초에 일월 이천일 년인가에 사면시켜 주려 했지만 악질적인 불법 증권 투기꾼이다, 주식 투기꾼이다 해서 검찰이 사면시켜주지 못하게 한 사람입니다. 뭐 어쨌든 돈 많이 벌었으니까 돈으로 메꾸면서 버텨갈 수 있습니다. 대단히 훌륭한 사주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일간 기토 옆에는 갑목, 묘목, 묘목이 있습니다. 양인이 잔뜩 있습니다.
갑목은 기토와 합을 해서 토가 되고 싶은 생각이 있지만 목이 너무 많은 것은 기토를 공격하게 됩니다. 특히 기묘, 정묘의 경우는 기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우환이 생기기도 합니다. 갑이 사납기 때문에 남김없이 기토에게 오화에게 힘을 주고, 갑목의 경우는 기토와 합을 하고 하다 보니 편관의 힘이 사실은 조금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갑목, 묘목, 묘목이 온 힘을 다해서 오화에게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인상생되고 나니까 내가 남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간 바로 옆에 관성이 정관, 편관, 편관이 있으면 이거는 관다신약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관성이 기토를 공격하게 되면 관성으로 재판으로 문제가 복잡해질 수도 있고, 또 오화 인오술에게 힘을 화국에게 다 뺏기고 나면 관성이 약해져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관성이 약하다는 것은 바로 내 자식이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있는 힘을 다 쏟아붓고 말썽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분의 자식은 셋인데 셋이 모두 다 간질병 환자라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사주라도 바로 그 뒷면에는 슬픈 이야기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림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강한 사주기 때문에 돈은 엄청 벌었지만 자식 셋이 모두 간질병을 앓아야 됐던 비극이 바로 기묘 정묘에 들어있습니다. 이재명 사건을 중심 테마로 삼은 소설 꺼져라 개츠비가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이재명, 김만배, 김건희의 이미지까지 등장합니다. 불법적, 탈법적 부동산 개발의 인허가를 통해서 정치자금을 모으는 그 모습을 여러분 앞에 폭로합니다. 꺼져라 개츠비를 가지고 영화, 영화를 만들 감독님이 계시면 저희가 시나리오 대금을 저렴하게 받고 양도할 생각도 있습니다. 영화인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